Lady Basic and Turn Clinic 댄스 클래스입니다, 여러분. 하는 클래스예요. 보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같이 하세요. 사실 레이디를 남자분들은 레이디 수업을 들으면 되게 좋아요. 왜냐면 여자 남자 같이 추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자 거를 여자를 이해하면 훨씬 남자가 더 섬세하게 리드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자도 남자 거를 알면 좋아요. 그러면 그 사람을 더 배려할 수 있게 돼. 그래서 저는 믹스로 이렇게 수업 들어보는 거 사실 굉장히 추천하는데 실제 수업에서는 들어가기 좀 민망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온라인 수업은 그냥 해도 되니까 레이디 거지만 그래도 무브나 이런 거는 움직이면 다 좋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Check.
자, 우리 첫 번째 무브먼트 연습부터 하도록 할게요. 자, 다리를 살짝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아이솔레이션 연습을 할 건데 팔은 골반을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깨 움직임을 할 거예요. 왜냐면 이제 레이디 같은 경우는 어깨에서 우아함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깨 움직임을 많이 해놓으면 춤 자체가 되게 그루브해 보이고 남자분들도 어깨를 좀 더 잘 쓰면 굉장히 리드가 부드러워질 거예요. 자, 그래서 어깨 움직임을 할 건데 저랑 같은 쪽 움직이시면 돼요. 제가 이쪽 움직이면 마주보는 쪽 움직이면 되고, 자, 먼저 방향을 얘기할게요. 자, 이렇게 앞으로 오는 거예요. 그러면 한쪽이 앞으로 오면 한쪽이 뒤로 가겠죠. 그 다음 반대로 다시 앞뒤를 바꿔주세요. 그렇죠. 이때 골반이 이렇게 같이 돌아가지 않고 딱 아이솔레이션 될 수 있게 등판만 움직여서 상체 움직여주는 거예요. 가볼게요. 쭉. 조금 빨리 가볼까요? 쿵. 따따, 따따, 따따. 이때 손을 골반을 이렇게 잡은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손을 골반을 잡으면 팔보다는 어깨 쪽에 더 집중하게 되겠죠. 근데 얘가 이렇게 떨어지면은 자꾸 이렇게 이렇게 팔로 움직이려고 그래서 이렇게 잡고 골반 움직여서 어깨 연습하면 좋아요. 하나, 쭉. 자, 이번에는 자, 이렇게 앞에 있는 게 뒤로 넘어갈 때 롤을 해서 넘어가는 거예요. 서클. 그러면 반대로 가죠. 다시 왼쪽 어깨 뒤로 갈 때 서클, 롤을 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오케이, 제가 이쪽으로 한번 서볼게요. 이렇게 되면 저랑 같은 쪽 어깨를 한번 움직이면 오른쪽 어깨 앞으로, 그다음 오른쪽 어깨 뒤로 롤 백 하면 왼쪽 어깨가 앞으로 오죠. 다시 왼쪽 어깨 롤 백 해서 뒤로 가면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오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움직여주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오케이. 자, 그 다음 이번에는 몸통, rib cage 움직임을 한번 해볼게요. 자, 마찬가지로 골반은 잡아주고 몸통이 오른쪽으로, 그 다음 몸통이 왼쪽으로, 몸통이 오른쪽, 몸통이 왼쪽. 이때 팔을 같이 보면 팔은 몸통이 오른쪽으로 가면 오른쪽 팔꿈치가 더 확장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 공간이 생기죠. 겨드랑이 밑으로. 자, 이때 내추럴하게 움직이는 거는 그냥 이렇게 나가는 정도만. 반대쪽으로 가면 마찬가지로 몸통이 왼쪽으로 가면 왼쪽 팔꿈치가 좀 더 열려서 왼쪽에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가 close, 한쪽이 close 되면 한쪽이 오픈되고 한쪽이 close 되면 한쪽이 오픈되겠죠. 이렇게 하다 보면 둘 다 이렇게 굳어있는 사람들이 있어. 이게 형님, 이게 아니야. 하나가 오픈되면 하나는 close 해주고 하나가 오픈되면 하나 close 해주고, 그래서 좀 더 팔에 힘을 빼시고 이렇게 가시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우리는 좀 꾸미는 동작을 할 거예요. 레이디는 꾸미는 동작을 할 건데, 내추럴 무브라는 건 내 몸이 움직일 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자연스럽게 팔이 가는 거야. 여러분들이 만약 이제 베이직을 하는데 이렇게 해. 이거 되게 자연스럽지 않죠? 내추럴 무브는 뭔가 이제 내가 스텝을 하면서 다 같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그게 진짜 어려워. 자연스럽다는 거는 굉장히 많은 게 이 안에서 이미 트레이닝이 된 거거든. 보기에 자연스럽다는 건. 뭔가 하나가 이상하지 않고 튀는 곳이 없다는 거죠. 자, 그거는 많은 트레이닝을 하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우리는 꾸미는 동작을 할 거야. 꾸미는 동작. 레이디는 꾸미는 동작을 할 때, 자, 이렇게 팔이 나갔는데 이 상태에서 팔꿈치 밑에를 조금 더 펴주는 거야. 푸시. 그러면 엄지손가락, 검지손가락 부분이 끝까지 가겠죠. 그래서 팔을 펴주는 거예요. 그 다음 다시 돌아오면서 이제 얘가 들어오고 얘가 나가죠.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만 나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이제 조금 더 푸시 해주는 거예요. 연장. 그렇죠. 그러면 팔이 라인이 어떻게 돼요? 길어져요. 길게 움직이죠. 자, 뒤에서 해볼게요. 그러면 하나 길어지고 and 하나 좀 길어지고, 그렇죠. 손을 쭉 밀어넣는다고 생각하세요. 손가락 끝을 쭉 밀어넣고 다시 쭉 민다고 생각하세요. 내 몸이랑 같이. 그래서 and 하나, and 하나. 잘하고 있어? 응. 자, 그쵸. 여기서 많은 것들이 나와. 자, 일단 1차적으로. <laughs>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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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되는 거. 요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야. 손목이 뒤집어지는 게 아니라 손바닥은 항상 바닥을 향해서. 들어올 때도 바닥을 향하게. 그쵸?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서 또 하나 있어. 이제 이게 몸은 안 쓰고 팔만 이렇게 쓰면 허부적 댄스. 우리 이렇게 허부적 되면 안 되잖아. 그치?
자, 어디서부터 팔이 나가냐면 여자분들은 레이디는 여기서부터 팔이라 생각해봐. 오른팔이 나가기 위해서 왼쪽 몸통부터 나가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냥 팔은 살짝 뻗어주면 하면 돼. 그 다음에 왼손이 나가기 위해서 어느 쪽부터? 오른쪽 견갑골 몸부터 가는 거야. 그럼 팔이 자연스럽게 따라가죠? 그 다음에 나머지 살짝 손끝만 열어주면 돼요. 그래서 항상 몸부터 그 다음 팔, 몸, 팔, 몸, 팔. 자, 여기서 이제 또 하나의 상태가 생기지. <laughs> 그쵸? 요렇게 가는 사람들이 있어. 요렇게. 몸은 일로 갔는데 손이 절로 갔어. 이거 많이 생겨. 이거 되게 어려운 기술이에요. 이걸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자, 몸이랑 같은 방향으로. 하나, 둘, 셋. 그렇죠. 그 다음에 이게 몸통을 가기가 사실 쉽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팔은 어깨부터 나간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어깨가 고정돼 있고 그냥 팔만 움직이면 오히려 속도가 더 안 나. 그리고 되게 딱딱해지고 힘이 되게 세죠. 막 이렇게 뿌리지. 막 이렇게 추는 사람도 본 적 있어? 바에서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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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런 사람들 다 되게 아파요. 그래서 어깨부터 움직이려고 생각을 해봐요. 어깨 등판 여기를 움직여야 되겠지. 그래서 하나, 그 다음 왼쪽 어깨를 무게중심이 옮겨지는 거야. 여기에서 일로. 둘, 하나, 둘, 하나, 둘. 한번 해볼까? 저랑 마주보는 쪽으로 한번 해보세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laughs> 그렇죠. 그렇죠. 되게 많은 모양들이 나와요, 지금. <laughs> 자, 일단 1차적으로 항상 이렇게 골반 따라가지 않게, 중심 따라가지 않게 얘를 딱 앉아서. 앉아서 하는 것도 도움돼요. 앉아서 하면 하체가 안 움직이죠. 그래서 하체 안 움직이니까 이렇게 하면 되고, 어깨 나가고 팔, 어깨 나가고 팔, 어깨 나가고 팔. 그렇죠. 그래서 일부러 다 뻗을 필요는 없어요. 다 뻗을 필요는 없고, 자, 요렇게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요것도 많이 해. <laughs> 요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얘 나갈 때, 그렇죠. 왜냐하면 여러분들 다 나와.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해. 괜찮아요. 그리고 얘가 나갈 때 얘가 들어오는 게 같이 이루어지겠지. 그치? 이게 자연스럽게 사실 들어오고 나가고 같이 되죠. 근데 너무 둘 다 힘을 쓰면 요런 모양이 나와. 그래서 그냥 나가는 것만 신경 쓰고 들어오는 건 힘을 빼. 힘을 빼야 얘가 들어와. 힘을 안 빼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이렇게 돼요. 안 들어와죠. 곧 굳어갖고 이렇게 돼. 그러면 계속 양쪽에 힘이 들어가 있다는 뜻이야. 그래서 나가는 쪽에 집중하고 여긴 릴렉스. 나가는 쪽에 집중하고 오른손 릴렉스. 그래서 하나, and, 하나, and, 하나, 하나. 그렇죠. 그래서 레이디는 사실 팔을 쓸 때 내추럴 무브에 조금 더 손끝을 신경 써봐요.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팔을 막 길게 뻗으라는 게 아니야. 이거는 약간 쇼할 때 하는 거고, 일반적으로 기본적으로 할 때 우리 내추럴 무브 한다. 그러면 내추럴 베이직 한다면 손을 계란을 살짝 쥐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주먹을 살짝 쥔 상태에서 하겠지.
이런 거는 꾸미는 의도가 없어. 여자분이 춤을 출 때 나는 안 꾸밀래. 이걸 기본적으로 깔고 있는 거야. 내가 이렇게 춘다는 거는. 그래도 괜찮아요. 내가 좀 꾸미고 싶어. 오늘 너무 예쁘게 좀 옷도 입었어. 원피스도 입고 힐도 신었어. 근데 이렇게 춘다고 생각해봐. 조금 뭔가 언밸런스 하지. 그럴 때는 살짝 손가락 모양을 바꿔봐봐. 어떻게 바꾸냐면 주먹을 살짝 잡아요. 그 상태에서 계란을 하나 넣은 거예요. 여기다가. 그 다음 여기서 새끼를 펴. 새끼를 펴. 그리고 두 번째 손가락을 펴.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고리를 만드는 거야. 고리. 그리고 이때 손목이 내려오면 안 돼. 손목이 내려오면 이렇게 돼. 강아지가 땅 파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손목을 살짝 밑으로 내려놔. 이렇게 얘가. 그리고 여기 테이블이 있으면 테이블 위에 이렇게 팔꿈치 같은 거 얹어 놓은 적 있어요? 뭐 이렇게? 그것도 이렇게 기대해서 얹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멋진 레스토랑에 갔어. 레스토랑에 가서 이렇게 우아하게 이렇게 딱 얹어놓은 거야. 손끝 조금만 내려보자. 좋아요. 손목에 힘이 풀리면 왜 안 되냐면 고리가 파트너하고 우리는 고리로 연결을 하잖아. 근데 얘가 풀려 있으면 자꾸 빠져. 그래서 여자분들 중에 자꾸 저 파트너랑 춤추면 손이 빠져야 하는 분들이 있어. 이런 사람들은 다 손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손목을 이렇게 텐션을 안 주고 있는 거지. 그럼 손가락이 자꾸 빠져. 그럼 남자분이 어떻게? 불안하니까 자꾸 잡아. 그래서 항상 레이디는 약간 손목의 텐션을 유지하고 있어요. 여기에 기부스를 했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손목 기부스. 그 다음 손가락을 이제 너무 힘을 주면 이게 되게 손끝이 부자연스러워. 그냥 릴렉스. 물속에 있다 생각하고. 자, 약간 이 상태에서 내가 어깨 무브만 좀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더. 해볼까요? 자, 우리 기본 베이직을 해볼게요. 레이디 베이직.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And 1, 2, 3, 5, 6, 7. 한번 해봐. 볼게. 5, 6, 7, 8. 1, 2, 3, 5, 6, 7. 1, 2, 3. 오케이. 누가 누가 잘하나 봐야지. 누가 누가 잘하나. 와. 잘했어요. 그리고 팔을 이제 직선 운동을 하는 경우가 있어. 뭐냐면 이런 걸 직선 운동이라 그래. 이렇게 움직임이 일자로 가는 거야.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 지금 일자로 가죠. 이런 건 직선이야. 곡선 운동이 있어. 곡선 운동은 이렇게 내려갔다가 살짝 원을 그려서 들어오는 거야. Yes? 자, 그러면 어깨도 직선이 있어. 이거는 직선 운동이야. 앞뒤로만 가는 거. 근데 이걸 곡선 운동으로 하면 약간 이렇게 로우를 그리면서 가는 거야. 그러면 딱 봤을 때 내가 직선 운동으로 베이직을 해볼게. 이건 직선 운동으로 한 거예요. 곡선으로 해볼게.
어때? 1번이 좋다, O. 2번이 좋다, X. 별로다, 다. 그러면 세모. <laughs> 이건 자기 취향이에요. 이렇게 약간 빠른 음악이 할 때는 사실 곡선보단 직선으로 막 이렇게 해주는 게 훨씬 리듬 맞추기가 좋아요. 근데 약간 느린 음악이나 아니면 내가 뭔가 좀 더 감성을 표현하고 싶을 때는 곡선 운동을 해주면 훨씬 부드러워 보여. 그건 본인이 선택하실 수 있어요. 선택하셔서 추는 거지. 항상 똑같이 출 필요는 없으니까. 자, 그래서 우리 1, 2, 3, 5, 6, 7을 해볼게요. 기본 basic 하나, 2, 3, 5, 6, 7. 사이드 스텝도 한번 해볼게요. 사이드 스텝은 되게 아름다운 스텝이에요. lady가 했을 때. 특히 스타일링 하기도 되게 좋고. 5, 6, 7. Back step 하나, 2, 3, 5, 6, 7. 하나, 2, 3, 하나, 6. 그 다음 back cross 하나, 2, 3, 5, 6, 7. 하나, 2, 3, 5, 6, 7, 1. 그쵸? 요 네 가지 스텝을 가지고 음악을 맞춰볼게요. 처음에 basic, side, backward, back cross. 다시 한번 시작. 하나, 2, 3, 5, 6, 사이드. 하나, 2, 5, 6. 손가락, 손의 모양을 이렇게 어느 정도 잡아주시고 5, 6. 그 다음에 이제 팔의 각도라는 게 있어. Natural move 하실 때는 이렇게 약간 삼각형 모양이죠. 그래서 내 손이, 팔의 손의 위치가 배꼽인데 같이 모여있지. 그래서 이 밑에서 단전에서 자연스럽게 움직이죠. 이건 되게 자연스러운 basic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춤추는 거는 하면 안 돼. 이렇게 춤추는 것도 하면 안 돼. 춤이라고 하기 좀 거시기해. 걷는 거지. 자, 손은 항상 내 골반보다 위에. 자, 그 다음에 내가 조금 더 꾸미고 싶다. 그러면 손의 위치도 약간 변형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약간 벌려주는 거야. 그치? 요렇게 있던 거를 살짝 벌려주는 거야. 포물선? 그 상태에서 내가 어깨 무브를 하면 팔이 자연스럽게 움직여지죠. 그죠? 그런 것들을 이렇게 본인이 만약에 내가 그냥 오늘 별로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 꾸미지 않고 싶어 했을 때는 그냥 natural move로 팔을 하시고, 오늘 조금 꾸미고 싶어 하면 팔, 손을 약간 바깥쪽으로 라운드 모양으로 바꿔서만 내가 했던 것만 하셔도, 내가 뭐 굳이 막 이런 걸 배우고 뭐 이런 걸 하고 뭐 이런 거 안 해도 그냥 그 여성미가 나오는 거지. 음악 틀어줄 테니까 본인 느낌대로 basic 한 곡 밟아볼게요. 1, 3, 5, 1. 저랑 같이 똑같은 거 안 해도 돼요. Side랑 backward랑 계속 연결해서 스텝을 해봐봐.
5, 6, 7, 1, 2, 3, 5, 6, 7, 1, 2, 3. 잘하고 있는 거 맞지? 2, 3, 5, 6, 7, 2, 6, 2, 6. 오케이. 잘했어.